짠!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제가 힘들 때 남겨주신 댓글 중에 몰랑러브님이 남겨주신 댓글, 정말 이제 저를 응원해 주시면서도 이 피규어가 너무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슝 짠! 자, 몰랑러브님이 신청해 주셨던 고양이 옷을 입고 있는 몰랑이 시리즈 한 박스 풀 박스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풀 박스로 해서 45,000원 정도 나왔던 것 같고요. 종류를 보면은 이렇게 총 11마리의 고양이 옷을 입고 있는 몰랑이와 그리고 시크릿이 있는데요. 요런 거 세 박스 중에 하나에서 시크릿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과연 오늘 저는 시크릿을 뽑아낼 수 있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총 이렇게 12개의 몰랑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하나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부터 한번 개봉해 볼게요. 둘, 셋. 이거 뭐지? <gasps> 오, 너무 이쁘다. 잠깐만. 헐, 님들, 얘가요, 여기 보면 얘랑 똑같이 생긴 애가 없죠? 얘가 그 시크릿입니다. 오, 오랜만에 금손 정말 띠용스네요. 자, 제가 첫 번째로 뽑은 몰랑이는 몰랑이 고양이 시리즈의 시크릿입니다. 강아지 옷을 입고 있으면서 강아지 목줄 요것도 하고 있고, 꼬리가 귀여워요. <laughs> 자, 두 번째 거 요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자, 두 번째 거는 하나, 둘, 셋. 짠! 이 친구의 이름은 생선냠냥이래요. 생선냠냥, 생선냠냥. <laughs> 얘 생선 이거 집어가지고 나중에 먹으려고. <laughs> 자, 이제 세 번째 한번 개봉해볼까요? 여러분은 어떤 고양이 종류를 좋아하세요? 저는 먼치킨이라는 종류 혹시 아세요? 다리가 짧은 고양이들? 저는 그런 고양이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어떤 고양이를 좋아하실까? 세 번째 한번 개봉해볼게요. 세 번째에서는 어떤 고양이 몰랑이가 나오게 될까요? 하나, 둘, 셋, 짠! 이것은? 자, 이번에 나온 거는 비닐 뜬 양이래요. 그러니까 요렇게 비닐봉투에 들어가서 냥냥냥, 비닐 좋다, 비닐 좋아, 냠냠냠. 고양이들이 그 막 이런 비닐에 들어가는 거나 아니면 좀 좁은 공간, 박스, 상자 이런 데 들어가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비닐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디테일이 얼마나 좋으냐면 이것 봐요. 비닐에 들어가서 꼬리가 튀어나온 것까지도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아, 너무 귀엽다. 자, 네 번째 한번 개봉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짠.
오, 이거 뭐야? 자, 네 번째에서는 귤이냥이 나왔어요. 이렇게 귤을 머리 위에 올려놓고선 옴, 냐옹, 냐옹, 냐옹 하고 있는 <laughs> 아주 똥똥한 고양이가 나왔어요. 이렇게 꼬리가 길어가지고 뭔가 살랑살랑살랑 살랑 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섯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요거를 한번 개봉해 볼 건데 한번 다섯 번째에 나올 걸 맞춰볼까요? 저는 사실 여기에 이런 상자나 요런 데 들어가 있는 애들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번째는 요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과연 맞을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노고나게라는 웹툰 보시나요? 저 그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매미랑 줍줍이랑 한 마리가 누구지? 그게 나오잖아요. 고양이들. 사인회를 가고 싶었는데 항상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못 갔었어요. 아무튼 작가님 저 팬입니다. <laughs> 얘는 뭐야? <laughs> 이 고양이 이름 한번 맞춰보실래요? 리본을 두르고 있잖아요. 이 고양이의 이름은 리본 둘러냥입니다. <laughs> 아, 어쩜 이렇게 큰 리본을 두르고선 자세도 참 요염해요. 요러고 있어요. 요러고. <laughs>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자, 이제 여섯 번째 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제가 뽑고 싶어하는 그 상자 속에 있는 요 친구 과연 몇 번째에 나오게 될까요? 빨리 보고 싶은데 실물은 어떨지. 자, 만졌을 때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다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짠. 자, 이번에 나온 친구는 고등어냥이라는 고양이가 나왔어요. 근데 왜 고등어냥이지? 고등어가 안 보이는데? 그거 고등어냥? 나추랑 냥. 냠냠냠냠냠. 오, 내 고등어. 혹시 그래서 고등어냥이니? 양아치. 자, 아무튼 고등어냥이라는 고양이 몰랑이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12마리 중 6마리를 먼저 이렇게 개봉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6마리가 남아있는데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혹시 댓글놀이 참여하고 계신가요? 오늘 댓글놀이는 이렇게 개봉하고 있는 총 12마리의 고양이 몰랑이 중에 내가 제일 예뻐 보이는 몰랑이 고양이는 누구이다? 아래 응원 댓글과 함께 이쁜 댓글 써주시면 됩니다. 자, 과연 이제 7번째입니다. 어떤 친구가 나오게 될지. 짠. 잠깐만. 아, 아니구나. 나 하얀색이라서. 자, 이번에 나온 친구는 털실을 갖고 놀고 있는 털실이냥이 나왔어요. 우리 고양이 키우는 지니어스 친구들은 아마 지금 오늘 이 영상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와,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사실 이 가챠의 상세 페이지를 들어가 봤을 때 거기에 이제 캣타워 같은 것도 같이 있더라고요. 아, 만약 그걸 제가 살 수 있었으면 아마 샀을 거예요, 저는. 아, 이거 사랑의 코 고는 소리입니다. 제가 코를 골면서 자요. <laughs> 아무튼 아, 김사랑 조용히 좀 자라. 사랑이가 항상 제 침대에 올라와서 자요. 여덟 번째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나왔어요. 여덟 번째. 요 상자에 뚱뚱해서 껴버린 낑겨냥. <laughs> 낑겨냥이 나왔어요. 얘네는 왜 요런 좁은 데 이렇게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 걸까요? 제가 몰랑이 시리즈를 아마 다 개봉을 했을 거예요. 아마 나오면 나오는 족족. 근데 진짜 가면 갈수록 너무 예뻐지네요, 이 몰랑이 시리즈가. 얘네는 진짜 소장할 가치가 있는 애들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자, 이제 다음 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한번 봅시다. 어? 왠지 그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아니네. 얘는 뭐야? 아, 진짜 작가님이 이름을 되게 센스 있게 잘 지으신 것 같아. 이 고양이의 이름은 둥글게 말았냥? 입니다. 근데 진짜 둥글게 말았다. 둥글게 둥글게 요러고 이제 자야지. 흠냐 흠냐 콜콜콜콜콜콜 콜콜콜콜콜콜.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사실 그 대장 용종을 떼는 수술을 받고 왔어요. 뭐 그게 큰 수술은 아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그 용종 크기가 1.1cm 정도 되면은 좀 큰 거라고 하는데 뭐 그거 잘 떼냈고 괜찮을 겁니다. 이것 봐요. 괜찮을 거니까 제가 딱 뽑고 싶어하는 게 나오잖아요. 그죠? <laughs> 자, 마치 저를 응원해주는 듯한 요런 상자 속에 들어가 있는 상자 냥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상자는 제주 감귤 상자예요. <laughs> 여기 심지어 바코드도 있어요. 여러분, 댓글놀이에 참여하고 계시죠? 저는 만약 댓글을 제가 쓴다고 하면 저는 상자 냥이를 쓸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 상자도 약간 좀 터질락해요. 이것 봐요. <laughs> 자, 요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둘, 셋, 짠, 짠! 붕어빵을 들고 있어요. 자, 11번째는 붕어냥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붕어빵을 들고 있는 약간 요 고양이, 이런 고양이는 뭐죠? 페르시안 고양이인가? 아닌가? 발이나 손에 이런 포인트 있는 애들. 이 고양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고양이 잘 아시는 분들 혹시 이 종이 무슨 종인지 아신다면은 얘기해 주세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 하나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혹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몰랑러브님이 이렇게 신청해 주신 것처럼 보고 싶은 가차나 피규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에 적어주세요. 제가 구매할 수 있고 한 거라면은 언젠가는 꼭 구매해서 누구누구님이 신청해 주셨다고 얘기를 해가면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요거 마지막 건범 개봉해 볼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누르셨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자, 마지막은 뚠뚠한양이라는 고양이가 나왔어요. 이게 뚠뚠하네요. 정말 뚠뚠하네요. <laughs>
아, 나 밥 언제 주냐. 나 뚠뚠하다고 밥 안 주냐.
하는 그런 듯한 <laughs> 고양이 몰랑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 밥 주랑. 지니어스 친구들 나 밥 주면 안 돼요. 오, 밥 주랑. 배고프당.
<laughs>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신상 피규어인 몰랑이 고양이 시리즈를 12개 한 박스 풀박스를 한번 개봉해봤습니다. 36분의 1의 확률로 나온다는 이 시크릿도 바로 열자마자 첫 방으로 뽑아냈습니다. 자, 몰랑러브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건 다 몰랑러브님 이걸 신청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아, 감사해요. <laughs> 자, 이렇게 12마리 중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보기에 가장 예쁜 친구는 어떤 친구인가요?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 안녕, 안녕.